Come to eat me. <laughs>
웃상 남자.
Yeah, I will meet you every minute and every hour.
그래서 오늘은 긴 아잔 소리가 들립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모로코 벽화입니다. 어, 사랑스러워. 그리고 이게 하맘 티켓입니다. 어른은 십이 디르함, 어린아이는 육 디르함. 저번에는 십이 디르함 다 냈는데 어린애도. 한글을 가르쳐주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한참 제 앞에서 춤추다가 갔어요. 춤추다가 이렇게 던지는 놀이 있거든요. 그 겨울왕국 아랍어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거 틀어놓고 막 그 겨울왕국 놀이 했어요. 스카프 막 던져가면서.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제일 웃상이에요. 웃상. <laughs> 웃상 남자. 자카리아를 소개합니다. 자카리아는 웃상 남자예요. 웃상 남자.
Oh my god.
세상에서 제가 제일 웃긴 남자예요.
<laughs> Oh my god. So,
진짜.
Sawa.
제가 재밌대요.
<laughs> For that. And then he was like running. <laughs> Oh my god. At uh, his life, because if you be normal, everyone he he will uh, will like you. Understand me? And uh, you feel about life. You you live life and you feel about life. Normally, this is normal. But if you just um, I don't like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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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Everyone here don't like you. This, this. Yeah, you can feel about the life. Yeah.
저는 지금 아프리카에서, 맞지? 아프리카에서 제일 큰 쑥 시장에 와 있습니다. 짜잔, 저기가 입구예요. 짜잔, 입구. 여기가 어, 모로코에서도 제일 큰데 아프리카에서도 제일 큰 거라고 합니다. 신났네요. 이런 느낌이에요. 에사우이라랑은 또 다르네요. 하얀색을 사고 싶어서 왔는데 이쁜 것 같아요. 사이즈도 맞고. 근데 모자가 없어.
No cover.
젤라바.
No, no, no couples. It's only couples.
젤라바. 여기는 좀 비싼 젤라바들을 파는 곳인데 퀄리티가 좋아요.
여기 있다 보니까 비싼 젤라바가 탐이 나네요. 터키 젤라바예요? 오, 신기한데. 클렌저가 다 떨어져서 이걸 사러 왔어요. 여기는 모로코의 화장품 가게입니다. 시장이 크기는 한데 썩 볼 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이거 이쁘지 않나요? 이쁜 새도 팔고요. 백오십 디르함에 이거 샀어요. 제가 이걸 사는데, 아, 기다려봐! 제가 젤라바를 사려고 하는데 막 자기가 저를 위해서 깎아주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여, 자기는 이제 아랍어를 하니까. 근데 얘가 하면 진짜 절대 못 깎거든요. 막 약간 이런 식이에요. 야, 이거 좋은 가격인데 그냥 사! 그냥 사! 그래서 막 저는 백오십 디르함에 원했는데 이백 디르함에 좋은 가격이라고 해서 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결국엔 백오십 디르함에 샀더니 제가 엄청 잘 깎는다고, 진짜 정말 잘한다고 얘기해줬어요. 제가 귓속말로 넌 아무 말도 하고 있, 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랬거든요. 어, 이제 와서 자기도 잘한다고, 자기라면 백 디르함에 샀을 거라고 그러고 있네요. 자식, 어?
آه آه.
아니잖아. 어, 나 잘하잖아.
ابتسامة.
나 흥정 잘하잖아. 흥정꾼이잖아. 아무튼 결론은 제가 모로코인보다 흥정을 잘하는 걸로. 드디어 이걸 먹습니다. 어. 오, 이게 달팽이죠? 모로코에서 먹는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이건 달팽이 국물입니다.
قتلنا ودي مسكين والله الا قتلنا.
아,
Oh.
아.
Hi, how are you? You want to eat me? Yeah. Mm. Come to eat me.
달팽이가 나옵니다. 으어. Oh my God.
<laughs>
안녕, 난 달팽이야. 달팽이를 찾아봅시다. 달팽이.
Oh.
귀여워.
Hello. Ah.
Hello.
You want it?
저는 달팽이를 먹을 겁니다. 이게 오 디르함인데 국물 또 한 번 먹으려면 일 디르함이에요. 이거 하면, 이거 먹으면 처음에 달팽이랑 국물이랑 같이 줘요. 우리나라는 오뎅 먹으면 오뎅 국물은 무한 리필이잖아요. 그래서 또 하나 시켰는데 일 디르함 추가. 이렇게 램프를 전기로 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오, 근데 비싸요. 아, 진짜 소 머리를 이렇게 중, 그 잘라주는 걸 처음 봐요. 오!
왜 이렇게 털도, 어! 치킨 십 디르함치, 소세지 십 디르함, 그리고 코프타도 시켰어요. 그리고 어, 램이랑. 아니 아니 아니다. 소고기랑. 그래서 이렇게 구워서 먹을 거예요, 여기서. 여기는 좋은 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사가지고 바로 구워서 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위생은 잘 모르겠지만 한 번도 이렇게 먹고 아파 본 적은 없어요. 이렇게 믹스 샐러드도 시켰습니다. 나왔습니다. 소고기랑 코프타랑 샐러드랑 치킨이랑. 아니, 얘 자꾸 원신처럼 손으로 먹어요. 제가 포크 쓰라고 왜 손으로 먹냐고 좀 놀렸더니 삐졌어요. 잠깐 한 삼 초? 삼 초 삐지고 또 웃으면서 손으로 먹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모로코식으로 먹는 거래요. 아니 근데 다 잘 먹었는데 오십 디르함을 달래요. 저는 해봤자 삼십오 디르함? 왜냐면 고기 굽는 게 이십오 디르함이었는데 음료수 시키고 뭐 그래가지고. 근데 오십 디르함을 달라고 해서 뭐냐 그랬는데 제가 시키지도 않는 올리브 가격, 올리브 주고 가격 받고 마, 마라케시에서 당하던 일을 여기서 또 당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좀 짜증냈어요. 아니 네가 말했으면 난 안 먹었을 거다 이렇게요. 저기가 모로코 궁전인데 진짜 진짜 커요. 네. 아니 그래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니까 못 찍게 하더라고요. 찍으면 잡아갈 거래요, 저. 아니 찍기, 찍, 찍으면 카메라 가져갈 거래요. 그리고 그 쭉 돌려가지고 경찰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궁전이 아가디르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곳에 있다고 해요. 아이고, 스무 살짜리 데리고 다니기 너무 힘들어요.
I know.
지치게 만든다 진짜. 자기,
찍찍이 찍찍이 아그노 아니온 아니온 아니온.
자기가, 자, 자기가 왕이 되면 모로코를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나라로 만들 거라고, 아프리카에서 최고의 나라로 만들 거라고 그런 또 포부를 얘기를 했습니다.
I love Nora. I
미치. 원래 안 이러거든요? 오늘따라 또 이상하네. 아.
착착 착 착착 착 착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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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 응. 근데 저는 왜 모로코 왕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죠? 모로코 왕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요? 모로코 왕? 모로코 왕은 엄청 부자인가? 모로코 왕은 뭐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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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물단지 또 여기까지 걸어와야 된다고 그렇게 우기더니 기타 빌려가지고 지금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
애물단지. 저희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처음 만난 사람인 것처럼 하는 건데요. 그리고 지나가는 애한테 막 뽀뽀해요.
اسمعي، انا انا دابا عندي ريال في جيبي.
그래서 야 그러지 말라고 막 제가 미안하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어린애들 지나가다가 만나면 이렇게 뽀뽀해줘야 되나 봐요.
اه لا لا، صبري صبري صبري. ايوه ايوه.
몰랐는데. 아니 엄청 어 그리고 막 지나가는 여자애랑 여자애 막 이렇게 안고, 아 여자애가 여자애가 막 안기고. 친구를 만나서 브레이크 댄스를 배울 거예요. 오, 오. 계속 언제 다시 올 거냐고. 뭐 그래서 언젠가 오겠지 그러면서 애가 다 전 세계 여행하고 다시 여기 올 거냐고 그래서 응 맞아 그랬더니 그러면 자기 애기 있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I will find you have a baby.
Yeah, but no, no. Uh, yeah, if you travel, you find me a baby, but I, I will not do that because I will with you. Yeah, I will with you every minute and every hour.
Seafood 피자가 나왔습니다.
D'accord. بخير، لاباس بخير.
이야.
It's okay, I'm a little curious.